이어서 문제를 더 풀기 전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for문, for문으로 넘어갈 겁니다. 어, 어, 일단 while문의 기본 구조를 먼저 어, 완성하고, 자, 이렇게 되면 일부터 삼까지 출력하겠죠? 음. 자, 요게 while문이었어요. while. 그래서 같은 결과를 내는 걸 for문으로 어떻게 바꿔야 될까? 자, 이거를 그대로 하나씩 변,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j라고 해놓고 자, while문의 초기 종료 스텝은 다른 줄에 따로따로 있죠? for문의 경우는 한 줄에 다 넣어야 됩니다. 자, 먼저 while 대신에 for라는 키워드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종료 조건 앞에다가 초기 값을 넣어줘야 돼요. 어. 이렇게 해도 되지만 만약에 초기 값을 담을 변수를 이 밖에다가 만들었으면 안쪽에서는 굳이 다시 선언할 필요가 없죠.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요. 어. 그런 다음에 종료 조건 썼으면 세미콜론 찍고 이 뒤에다가 스텝을 넣어주면 되는데 이때 이 스텝 뒤에 세미콜론은 필요가 없습니다. 네, 지우면 돼요. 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결과가 똑같습니다. 자, while문을 통한 일, 이, 삼 출력한 거, for문을 통한 일, 이, 삼 출력한 거, 결과는 같지만 for문과 while문 차이가 보이죠? 음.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for문도 초기 종료, 뭐 스텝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실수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for문에서 스텝을 감소하는 스텝으로 했다고 하면은 이거 어떻게 될까요? 뭐 종료 조건은 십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까요? 안 끝나죠? 왜냐면 여기가 초기인데 종료 조건 첫 번째로 검사할 때 참이죠? 얘가 거짓이 되는 순간이 오려면 i가 십일이어야 하는데 i 값이 십일이 될 수 없죠. 아, i가 아니라 j. 왜냐면 j 값은 계속 감소시키고 있으니까 일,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렇게 계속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건데 양수가 절대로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음, 무한 반복합니다. 빠르게 종료하고 음. 그래서 요런 거 조심해야 되고, 자, 그래서 while문에서 for문으로 바꾸는 방법, 자, 스텝을 하나씩 써 보자면 첫 번째 while 키워드 for로 수정, 어, 바꿔야겠죠. while문이 아니라 이제 for문이니까. 네, 그런 다음에 while문 while문 시절일 때 while문 시절 종료 조건 앞 뒤로 각각 초기값과 스텝 위치 위치시켜 준 다음에 어, 이러면 끝이에요. 어때요? 이 상황을 생각하면서 여기서 여기로 한번 바꿔보세요. 눈으로 한번 보면서. 일단 키워드 while을 for로 수정했고 그 다음에 while문일 당시 종료 조건 앞 뒤로 초기값과 스텝을 위치시켜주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변수 이름은 겹치니까, 겹치면 안 되니까 서로 다르게 해준 거고 어, 그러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어, 뭐 둘 다 이게 장점이라고 한다면 for문은 구성 요소를 한 줄에 다 쓰기 때문에 헷갈릴 일이 없지만 While문은 그렇지 않죠. 어, 그리고 코드도 이게 더 간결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for문만 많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while문도 사용하는 때가 있기 때문에 둘 다 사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음, 아시겠죠?